광산시민연대 공동대표 정몽석 에너지관리 명장 에너지 원가절감으로 경제를 살리자는 주제로 제3강을 이어가겠습니다. 에너지 절약에 평생을 못 바친 인물 정몽석, 35년간 1,000건의 에너지 절약 아이디어 100억 이상 원가 절감, 30년간 2시간 먼저 출근, 애사심에 싹튼 기능인의 길, 가난을 기능인으로 물리친 획기적인 인물로 평가받아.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석고산업 대표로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또 여기도 인터넷에 네이버에 정몽석 명장 하면은 이런 내용이 나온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상 TV 정몽석 명장 에너지 절감 위해 적절한 규제와 보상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인터넷에 올려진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원가 절감 품질향상 제안상 13회 사장상 수상 특등급 웹신년만 하나씩 나올 듯 말듯 합니다. 금호에서 이번 1등급 해갖고 사장상 대표가 13건입니다. 제가 나머지는 우리 금호타이어의 사무실이나 가장 긴급한 아이디를 제공해가지고 그분들이 제안을 내어 그러면 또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방심 항목에 넣어서 해결하고 해서 그렇기 때문에 한 100억 절감했다고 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에너지 10억 원 이상 소비하는 아파트 관리소장, 전기기계 담당 엔지니어 수완 정노회, 제가 정노회를 회장을 8년간 하고 있습니다. 생활안전 및 예방 에너지 절약 봉사가게 재능 기부. 그래서 팀 프로젝트도 사서 학교 같은 다 있습니다만은 사서 홍보하고, 그리고 또 여기 또 에너지 절약형 취침 등 1와트짜리 한 5, 6천 원씩 사가지고 봉사하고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에너지 절감 홍보하기 위해서 다 활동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이렇게 하고, 여기도 해서 대기전력을 사용하라 또 해갖고 이제 보내준 거예요. 여기는 우리 아파트에 60와트로 해서 6개가 5개가 있어서 여기를 뭐 이 3와트짜리로 개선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온도, 동계 18도에서 22도, 하계 28도에서 제가 온도계 회사에다가 이거를 넣도록 해갖고 우리 근무에서 이렇게 관리했습니다. 18도, 건강적이고 능률적인 온도, 뭐 에너지 절감해서 온도 맞추라고 하면 반발합니다. 이렇게 활동을 해갖고 절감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86년부터는 민주화 바람 불어서 이렇게 생각한 만큼 절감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 집에 나온 제가 온라인 강의 중에 10대 항목 중에 한 항목입니다. 여기에 50와트짜리 두 개씩 들어서 전등이 3개예요. 스위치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건설사에서 설계할 때 가장 맥시멈으로 해주더라도 필요에 따라서 조절할 그럼 스위치가 두 개, 세 개라도 달아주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라도 자동으로 하는데 모든 아파트는 다 돼 있어요. 근데 우리 아파트만 안 돼 있어요. 통일해서. 그래서 아파트 회장님한테 건의를 해갖고 앞으로 건설할 때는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건의도 했습니다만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렇게는 안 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딴 데라도 이렇게 할 때가 있으면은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이렇게 사용 관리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먼 데 가서 이 차를 한 5시간 타고 와서 한 에너지 컨설팅 내용입니다. 제 앞에 한 4명이 28일간을 전문업체가, 유명한 전문업체가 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여기 요것만 제가 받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거 아니고. 그리고 여기 송풍기 하나가 시멘트 공장이라 700와트 이상입니다. 이것이 700, 예, 700와트가 아니라 7000, 어찌 보면 마력으로 따지면은 한 1000마력짜리 모다로에서는 송풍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몇 개 돼요. 그래갖고 여기다 인버터를 달아서 관리한다면 여기 품질은 여기서 세멘트 들어오면 분쇄기입니다. 여기도 그런 모타들이 한 두어 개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는 무슨 집진기 역할을 해서 여기 압력차로에서 밀어내고 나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렇고 연돌로 갑니다. 우리 일반 보일러는 연돌을 다 열어놓고 컨트롤합니다만은 여기는 다시 재생을 해서 이렇게 씁니다. 다시 그 열을 쓰고 이렇게 버려진 놈만 하는데 여기를 30%를 오픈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30% 오픈시킨 놈을 거의 막았어요. 막고 여기가 있어갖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재생으로 가서 하고 나머지는 보일러로 해서 그 열을 이렇게 해서 주어서 공급하는 것이 연료가 한 D&D 한 30억 들어갑니다. 전기는 한 100억 들어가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컨설팅을 해서 제가 이거는 못했습니다. 다시 여기서 갖고 요거 템파 조절 몇 번 했습니다. 여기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무전기 들고 품질 이상 없는가 해서 전력이 떨어진가 해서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절감했습니다. 한 20%. 여기는 보일러입니다. 보일러에 나타나서 이렇게 해갖고 4억 7,500만 원. 근데 제 의견대로 했으면 한 10억 절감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기업은 ESC 전기 저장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병렬을 해서 제가 거기서 에너지 50시간 컨설팅 하면서 한 20분간 봤어요. 그거 잘 됐습니다. 그것은 에너지 밸리에서 홍보도 잘 하고는 있습니다만 근무자가 없어요. 안타깝게도 세 사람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해서 현장이 고장나면은 바로 용역에서 조치해주고 바로 돌아다 보는 게 또 고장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에너지 관리자가 없다 보니 이게 낭비가 됩니다. 그래서 공장장님을 설득하고 설득해서 제가 이렇게 절감을 했습니다. 근데 진단팀들은 알맹이를 모르니까 모르지요. 그래서 제가 그 템파 조절로 10% 절감 확실. 다른 것도 있죠. 54% 템파에서 65%. 여기 템파. 거기도 이제 다이아가 한 300mm 큽니다. 그 템파를 자동으로 하고 해서 제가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담당하고 무전기 연락해서 품질 이상 없는 해서 내가 개선 내용입니다. 이것 밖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만은 제가 장성에 있는 세멘트 공장에서 컨설팅을 해서 그 경험을 갖고 저기 영남지방에 가서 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체 사장님들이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안타깝고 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불쾌지수표에서 제가 근무 다 했을 때 관리했습니다. 그리고 온도도 이렇게 관리하고, 그래서 앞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18도 건강적이고 능률적인 온도 불쾌지수. 그래서 그전에는 불쾌지수 지켜서 다 관리했습니다만 요즘은 참 민주화 되면서 이런 것들이 하다가 칸이 없습니다. 무조건 돌려보고 용량 켜서 하다 본 게 낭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명장의 노하우 전부 다 말했습니다만은 제가 약간 약간 구체적으로만 좀 말을 합니다. 10대 항목입니다. 도망다니는 열을 관리하는 방법, 적정 온도, 환기, 열 이동, 엔탈피. 그래서 누설부를 쉽게 찾는 법, 눈에 보이게 노출, 소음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소리로도 그러고 온도를 접촉해서도 압니다. 순환이 안 되면은 딱 알지요. 그리고 이런 거, 즉, 그리고 라인 설계지 경제유속 활용법. 그래서 우리가 100마력짜리로 해서 얼마 압력이 필요하다 해서 모다로 해서 현장에 하는데 라인이 짧아갖고 보면은 압력차가 많으니까 50마력만 돌려도 되려면 100마력이 돌아가고 있어요. 전기가. 그래서 경제 유속이 있습니다. 스팀은 25m, sec, 에어는 10m, 물은 3입니다. 왜냐하면 직경만 많이 키워주면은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지고 적정입니다. 근다고 해서 금으로 해서 넣고 해줄 수는 없죠. 그랬을 때는 그래서 경제 유속입니다. 유속 적용. 여러분 잘 맞춰야 되는데 메인하고 간마로 압력차가 안 되니까 사이즈를 제가 켜갖고 그런 것들을 많이 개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에너지 설비 유지 용량 안전율 집착하지 않고 제가 앞에 말한 내용입니다. 5%만 하는데 뭐 10%, 100%, 200%까지 심지어 갑니다. 못할 때는 0.01 칸마까지도 들어갑니다만은 우리가 쌀 17만원짜리 170만원 못 맞습니다. 변동기를 5%만 안 사죠. 근데 그런 것들이 설계가 100에서 하나, 둘, 셋씩 것이 나옵니다. 엔지니어들이. 모르니까. 게이지 고장난 거. 10초로 1초 못 보면 10% 100초로. 설계했을 때 환경에 타임 오차, 주인의식 오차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본 게 용량을 키워서 본 게가 유지비, 투자비 엄청나게 많이 된다고 전번에는 말한 내용들이라마는 더 한번 각인시키기 위해서 제가 말을 합니다. 개조개선 아이들 상출법. 이것도입니다. 문제의식, 원가의식, 주인의식 갖고 자문자답을 하라. 에너지 시효가 지켜야 십계명, 명장의 노하우를 필히하라. 펌프 유속 절감 활동법, 유체 곡선. 펌프란 것이 기압 펌프 용적식은 100에서 1%를 쓰면 99%를 리프 시켜야 됩니다. 10%를 쓰면 그래서 고정으로 전기에 들어갑니다. 기압 펌프는. 원심 펌프는 유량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곡선. 그런데 유량 곡선을 파악 않고 사양만 갔다가 하다 본 게 거기도 예를 들어서 100마력이면 될 놈 200마력짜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메인에서 갔다가 현장을 모르니까. 그러다 본 게 그것은 불필요한 낭비가 돼서 제가 여기 우리 후배도 있습니다. 금호타이어에서 150마력짜리 수압펌프를 25km가 사양인데 47km까지 나가니까 팡팡 터지니까 간발에다가 압력 체크하고 25로 계속 빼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펌프가 150만짜리가 계속 들어갑니다. 하고 3300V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75만원짜리 온수펌프로 병행을 시켰어요. 분명. 그래갖고 150만원짜리 철거하다 보니까 3300V 그 판을 철거하는데도 돈 많이 들어갔습니다. 몇 천만. 그런 식으로 제가 계산해서 100억 이상을 절감했다고 강의합니다. 모든 것을 제가 이론도 응용하고 현장에 접촉해서 응용하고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고 온 것들입니다. 전부. 그리고 여기도 광주 MBC 방송의 50인에 대해서 이 100가지 제안 100가지 질문입니다. 각 구에 중대형 지역난방 열배관 발전 설치해서 기업체고 뭐지고 건물이고 전부 보일러 철거하라. 그러면 효과적이다. 이런 내용들이나마는 이슈가 안 됐어요. 그래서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옆에 사는 중앙집중형 난방 시스템이 있습니다. 몇 단지, 한 5단지까지 있는데 다 개별 보일러로 바꿔버렸어요. 시간제로 보내불고 얘기한테 보내다 보면 불편하니까 난방할 때 필요 않고 하다 보면 요금도 그냥 면적 단위로 받아보니까 옛날에 그 잘못하고 실패입니다. 그래서 그 옆에서 배관만 따서 지역난방을 하라 해도 안 오고 전부 동대표 회의해갖고 전부 5개 단지에서 4개 단지가 바뀌고 하나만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국가에서 중앙집중형을 개선해서 지역난방 시스템으로 바꾸고 장단점을 해서 해야 되는데 그것을 누가 조치할 사람이 없어서 제안도 내고 그랬습니다만은 아직은 뭐 채택도 안 되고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금, 그래서 기업체는 피크타임, 우리가 가정에서는 누진세입니다. 기업체는 기본 전력이, 기본 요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냐, 3년간 이렇게 175kW로 해갖고 8300, 뭐 고압 A 해갖고 8300 하다 본 게 145만 원이 고정으로 나와있어요. 그래서 사용하는 놈보다 70%가 그짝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잘 됐습니다. 이렇게 IMF 때 같은 8월 달에 이렇게 8월 달에 31kW, 81kW를 8300으로 곱해서 이렇게 내라 이거예요. 여기는 175W가 되니까 180돈 한 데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내야 되는데 3년간 고정입니다. 이렇게 요금이 전국적으로 따지면 얼마가 받아갑니까?
몇 백억입니다. 천억 환전해서 전국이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금이 이렇게 해서 컨설팅 내가 1시간짜리 컨설팅 한 겁니다. 무료로. 그래서 요금표를 절약했어요. 보니까 이렇게 해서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요분이 이렇게 못 내고 270만 원 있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개선을 해줬습니다. 근데 법으로 바꿔줘야죠. 그것은 내가 분전비도 바꾸고 해놨습니다만 이거를 국회에서 이제 이렇게 잘 됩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바로 연합이 500 있으면 500으로 들어가고 33으로 삐끗해서 많이 못 쓰게 하려고 기본요금이 그랬습니다. 그래갖고 어딘 사장님한테 이렇게 회사에 얼마 쓰십니까 하니까는 총무가 알아. 한 달에 한 500만 원이야 쓴가 600만 원 쓴가 몰라 그러더라고. 이러니 몇십억 쓴 데서 그까짓 것 하다 본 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도 없어요. 참 안타깝고 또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우리 동에 이렇게 큰 게 동장 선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해갖고 가서 이거를 해갖고 나눠줬습니다. 이렇게 해주라. 지역 난방의 문제 이렇게 해서 감채도 이고 여기 경로당에도 이렇게 난방 문제 해결해 주라 했습니다만은 저도 이것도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 고에 끝이고 이렇게 처음에부터 이런 문제점을 내가 11년부터 했습니다만은 우리 지역만 아니라 전국이 또 이런 상황이에요. 이것도 잘하면은 몇 천억입니다. 몇 천억이 아니라 입장에서만 관리해도 투자비 없이 뭐 1년에 조가 넘을랑가도 모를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반 보일러하고 지역 난방하고 내가 장단점을 비교하려고 그림으로 그려왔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것이 일반 보일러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사이즈를 일부러 적어놨어요. 37mm, 해단은 더 큽니다. 분배기 이렇게 해서 그래갖고 요 순환펌프로 해서 이렇게 해서 난방을 해서 이렇게 돕니다. 옛날에 요 순환펌프 없었지요. 연탄 보일러. 그러면 얘가 잡으면 난방이 안 되죠. 이제는 순환펌프로 강제로 돌립니다. 하고 사이즈가 큰 게 방 4개를 열어놔도 잘 돌아갑니다. 그래갖고 여기는 60도로 해서 보니까 온도가 고정으로 들어오니까 올라가는데 여기에 단점이 뭡니까? 방 하나에서 온도 조절을 하든지 타임으로 조절하든지 해갖고 뭐 이 방들은 학생방이든지 뭐이든지 이 발브를 열고 다니려면 뒤로 가니까 열어놓고 다니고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은 이런 발브를 50%만 연다든지 30%만 연다든지 해야 되는데 모르니까 활짝활짝 열어놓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배에서 조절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방에 25도가 되면은 꺼져라 하는데 뭐 여기는 이제 여쪽 방은 30도까지 올라가는 수도 있어요.
온도가 높은 게 적은 방은. 그래갖고 불필요 낭비가 되니까 뭐라고 하냐. 어떤 사람은 30만 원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여기서 갈랜다면은 10만 원 밑으로 쓰는 거예요. 온도 쓰는 방만 온도 맞고 쓰고 하면서. 그래서 저도 여기서 살 때 저는 70도로 올렸어요. 왜냐? 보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방 두 개 쓰고 하나 쓰고 해서 갖고 이렇게 썼습니다만은 일반 버려갖고 해갖고 이제 이렇게 지역난방 쓰는 시스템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는 그런 문제점이 있고 낭비가 되고, 여기 지역난방은 좋죠. 연료가 발전소에서 전기 만들어서 쓰고 그 열을 110도나 20도로 해서 펌프로 해서 이렇게 아파트로 옵니다. 이렇게 아파트로 오죠. 뭐 간접 열관기 기관실 이렇게 순환해 갖고 이렇게 가보면 끝난대. 그러면 여기서 들어오는 온도, 여기서 나가는 온도 차로 해갖고 열량계로 단위가 많은 게 돈을 원격 조정해서 받아갑니다. 요즘 요금 다 뭐 체크를 원격 조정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그것만 보면 끝난디, 여기서부터서는 사용자 측이에요. 여기서부터 사용자 측이라 여기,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용자 측 거리를 이렇게 길어놨습니다. 여기 사용자 측이도 여기서 기관실이 아니고요. 이거 피트나 어디로 다 들어가 본대요. 여러분들은 열은 점검하는 거지. 쫙 몇백 미터 피트 들어가 조정한지를 모르죠. 요거 압력도 안 나타나고 요것도 안 나타나고 하는데, 그래서 이거 무엇이 문제냐? 여기서 열을 110도나 주면은 여기 온도 사양은 어떻게 되냐? 영하 10도 때는 60도, 영상 10도 때는 45도로 공급을 하겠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정유량 발부를 부관식 식량 배급기라고 제가 인터넷에 11년 전부터 올렸습니다. 그런데 누가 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갖고 이것이 통상산업부 용어로 바꿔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목동도부터 30년 전부터서 이렇게 해서 제가 식량 배급기라고 했지요. 그래가지고 그런데다가 여기 온도 예기 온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60도다 45도로 바꿔보니까 양은 적게 온디다가 이것이 정유량 발부해서 유량이 적게 흔들려 보니까 난방이 안 되죠. 그러니까 외출을 못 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서 또 뭐 매뉴얼이 뭡니까? 외출을 할 때는 1도만 내리라. 다시 식었다 올라가면 그놈이 더 들어간다. 외출을 막 야단치간다 있고 또 한 달간 외출을 할 때는 3도만 내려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러다 보니 안 쓰는 방까지 다 놔두고. 그리고 뭐라고 하냐.
그죠? 외출하면 6시간 돼야 한 1, 2도 올라가니까 자동으로 놔둬버려요. 다 쓰는 방 안 쓰는 방. 온도 안 올라가는 데는 전기담배를 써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 무엇이 문제냐? 열량으로 돈을 받아갑니다. 열량. 그래서 단위가 높다고 해갖고 우리가 기름 1리터를 떼면 10,000칼로리가 나오고 뭐 9,000칼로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10,000칼로리부터 0.01m 칼로리. 그래서 이런 열량에 대해서 낭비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개선할 점이 너무나 많지요. 그래서 그래도 이야기 나왔으니까 좀만 말하고 흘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한 세대를 쓰나 두 세대를 쓰나 여기 순환 펌프가 있어요. 순환 펌프가 있어갖고 이렇게 순환을 시키는데 150세대에서 한 세대를 써도 여기 이제 펌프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하고 남은 것을 릴리프 시켜버려. 이렇게 다 빼내버려. 그 전력이 똑같이 들어가고 한 세대 쓰나 두 세대 쓰나. 그리고 여기 차압에 따라서 압력차에서 순환이 되는 데다가 또 이렇게 정이랑 말고 뭐냐, 사이즈를 줄인 것입니다. 유량에서 사이즈의 델타 P죠. 직경이 크던데 압력차가 많이 흐르는 겁니다. 그래갖고 0.8km 차압을 해서 고정을 시켜놨어요. 그래갖고 이 관리가 필터가 있어요. 압력계도 없어요. 그래갖고 여러 걸 갖다가 바이패스 여러분들 어떤 게 그냥 개판이 되어버렸어요. 난방이 잘 돼 있고 안 돼 있고 요금은 또 나오니까 그래서 뭐 김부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하고 이런 것들 목욕탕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안을 낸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물 이렇게 상수 들어갖고 부식이 돼버려요. 새가 나오고. 그래갖고 이런 유지비도 막 용접하고 뭐 대합이죠. 소금을 자꾸 상수 그냥 다이렉트 들어가는 게. 그래서 이런 발전소가 일자 처리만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저 통상산업부에서는 전부 요거를 저기 저 대전열병 발전소는 잘 됐대요. 여기는 일자 처리 돈 많이 들어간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앞으로 외부로 해서 바로 사용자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세가 날 필요도 없고 썩을 필요도 없죠. 석유 붙어서. 그러면 이것도 몇 조를 절감할 수 있어요. 또 100년을 갈 수가 있죠. 이런 낭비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다음 4차 강의 때 시작을 합니다. 감사합니다.